나가야지. 아니, 나가면 형 너 하라고. <laughs> 연기를 하라고요.
라이 라이
얼줌해, 얼줌해, 얼줌해.
아, 이렇게 나가면 좋나?
발자국 소리 때문에 일부러
뒤로 나가면?
뒤로 나가면 너 이분들이랑 나중에 더블 나잖아.
대고 있어야
너 긴장하지 말까? 그냥 하지 말까? 정민 씨 노래 잘 부르네. <laughs>
저 혼자.
서로
전혀, 전혀. 나 여기 숨어 있는 걸로 처음에.
자, 이렇게 노래가 딱 끝나면 정민 씨가 움직이고 그걸로 시작하는 걸로. 정민 씨가 지어놓은 걸 보고 움직여요. 정민 씨가 이쪽에 왔어. 처음에.
가방을 이렇게 메고 올까요?
처음에 두고 오려고?
아니, 이렇게 들고 와야 되나?
멕시칸.
뭐 일단은 이 천막을 만들었습니다. 천막이라기보다는 그 뭐 이 천막을 닮은 그 무언가를 만들었다고 표현하는 게 더 맞을 수도 있겠죠.
그 참 찝찝하네. 더 잘 세워줄 수 있었는데 다 망가지는 바람에. 아이, 나쁜 놈들 그냥.
아, 진짜 찝찝하네. 우리 진짜 잘 세웠는데. 아니, 진짜 주변에 텐트들도 다 우리가 세운 건데. 에이, 참.
우와! 세워졌네요. 오, 천막이 진짜로 세워졌어요. 천막이 멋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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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이고, 그만 만져요. 뭐 천막이에요, 천막. 아이고, 남들이 보면 그 이거 아파트 그 입주한 줄 알겠네.
그러게요. 아니, 맨날 길바닥에만 있었는데 내 집 마련한 것 같네.
예.
고맙습니다.
아이.
정말 고맙습니다.
예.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에이,
정말 정말 정말.
에이, 아이, 그만해요.
예, 남들보다 먼저 시작해서 남들보다 먼저 세우다 보니까 남들보다 더 잘 세우게 된 거죠. 남들보다 더 신경도 쓰게 되고, 어?
그거 남들보다 잘 아니까 하는 말인데요. 쉽지 않을 거예요. 모든 게 다 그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 그러니까 이 안에서 바깥을 느끼는 기분이 좀 달라요. 아,
에이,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뭐 많이 달라요.
말을 빨리 해야지. 그래.
그 대본을 안 갖고 가더라 집에. <laughs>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이렇게 어둠도 더 빨리 찾아올 거예요. 또 추위도 더 빨리 찾아올 거고, 그 모든 이상한 기분들이 더 빨리 찾아올 거고.
<laughs> 힘드시면 우리 천막도 놀러 오고 그러세요. 예. <laughs> 사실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 총각입니다. <laughs>
저 <clears throat> 총각 중에서는 제가 가장 어린 총각입니다. 보시다시피 키도 가장 어리고요.
아, 이런 썰렁한 놈들 진짜. 아, 왜 이렇게 썰렁해? 설렁탕을 많이 먹어서 그래? <laughs> 설렁탕을 많이 먹어서.
저희가 정말 죄송합니다. 날씨도 추운데 더 썰렁하게 만들어서. 그럼 더 썰렁해지기 전에 저희는 이만.
저 힘내세요. 어? 진짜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어둠이 정말 빨리 오거든요. 벌써 오네요. 그럼 이만.
이거 거구나. 아우.
어디로 가냐 우리?
네. 자기 자리, 예, 자기 자리 그쪽으로 오시면 돼요. 숨으실 자리 있으신가요? 확인하시고.
예, 조명 원래 들어가야 되겠구나.
자기는 저 뒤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나 여기 들어가.
<laughs> 자기 왜 이렇게 불쌍해 숨어 있어.
천막 농성 첫날째. 아주 춥다. 그리고 나는 혼자다.
사방을 둘러봐도 나 혼자뿐이다. 들리는 건 바람 소리뿐. 앞으로도 나 혼자 바람 소리를 계속 듣겠지? 괜찮아! 그래도 뭐 이 정도의 시련쯤은 다 물리쳐주리라. 아, 기합을 넣어볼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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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하지? 아, 아까 천만동 선배들한테 물어볼 걸 그랬나? 뭐 자도 되겠지? 아니야, 첫날 밤인데 이렇게 잘 순 없지? 아, 그래, 책을 읽자. 책으로 지식과 신념과 의지를 단련시키자. 갑자기 어디선가 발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누구지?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가? 술 취한 아저씨? 아니야. 어머, 이쪽으로 오고 있어. 그렇다면 혹시 그 무시무시하다는 그 용역 깡패? 어머머머머머. 맞아. 내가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어. 이런 깜깜한 밤에 와서 그냥 행패를 막 부린다고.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지? 난 어떡하지? 소리 지를까? 아니야. 소리를 지르면 나보고 뭐 나약하다고 얕볼지도 몰라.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 지지 않을 거야. 내가 먼저 선방을 날리자.
언니! 나야! 나! 나라니까?
어머,
뭐야? 어머랜다. 사람 죽일 뻔해놓고 지금 어머라고 한마디 하면 다야? 이 언니 진짜 무서운 언니네.
어머, 너 여기 웬일이야?
됐어, 오해하지 마. 나 남친 만나러 가는 길에 진짜 잠깐 들린 거야. 나 금방 가봐야 돼. 근데 혼자야?